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의 더뉴코란도스포츠 차량이 되겠고요. CX7 등급의 4륜구동 비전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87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16년 10월이고요. 17년형입니다. 연료는 경유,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네, 외관 너무나 예쁘죠. 완탑은 이렇게 중간쯤에 3분의 2 정도에서 떨어지는 이렇게 예쁜 유선을 가지고 있는 완탑이고요. 네, 블랙 휠이 예뻐 보이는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도 이렇게 시트가 검정색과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시트가 예뻐 보입니다. 네, 계기판 14만 5천 킬로 보고 계십니다. 키는 두 벌 준비되어 있고요. 다른 구동 버튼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예쁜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모습이고요. 센터페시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모습이고요. 뒷좌석 열선, 전동 시트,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자동 레인 센서 들어 보입니다. 네, 트렁크 열어놓고 찍어봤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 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에요. 렌트한 적이 없고요. 본넷과 운전석 앞 휀다만 이 두 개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나머지 모두는 데미지가 없이 내용은 훌륭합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오일팬 쪽이 약간의 기름이 보였는데 요거는 확인해서 수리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 수리해 드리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변속기 쪽은 내용이 전혀 없는 내용이 좋게 나왔습니다. 나머지 항목들은 완벽한 양호 판정 좋게 받았습니다. 본 차량을 소개시켜드림에 있어서 사실은 이 금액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 없죠. 네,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다. 가성비가 너무 좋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고요. 평소에 이렇게 빨간색에 거부감이 없고 예쁘게 생각하셨다면 바로 이 차량 잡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키로수도 이제 14만 5천 킬로인데요. 1년에 2만 킬로 잡는다면 보통 한 지금 8년인데 8이 16. 그래도 1년에 2만 킬로를 타지 않은 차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오셔가지고 충분히 시운전해 보시고요. 엔진 하부를 보여드릴 텐데요. 보시고 저희가 내용적으로 수리를 요하면 반드시 수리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성비 좋은 더뉴코란도스포츠 차량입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